조잡하긴 하지만 주인님의 유해를 안전하게 운반할 수 있는 물건입니다.
유해를 그 자리에서 소생시킬 수는 없나?
안타깝지만 켈투자드님처럼 강력한 존재를 되살리는 건 지맥 마력이 집중되는 곳에서만 가능합니다. 이곳에는 마땅한 장소가 없습니다.
알았다. 어서 이동하자. 아, 드디어. 서리하니 굶주렸다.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
아서스, 너무 늦기 전에 이 미친 짓을 그만두어라.
비켜라, 형제여. 난 그저 유골 한 구를 가지러 왔을 뿐 방해받고 싶지 않다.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말 조심해라. 이번엔 또 뭐지? 이번엔 또 뭐지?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말 조심해라. 괜찮겠군. 이번엔 또 뭐지? 말 조심해라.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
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이번엔 또 뭐지?
널 형제라 부르던 내 자신이 원망스럽다. 너 같은 폐륜아를 기사단에 받아들인 것이 화근이었어. 너는 은빛 성기사단의 수치다.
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괜찮겠군. 이번엔 또 뭐지? 말 조심해라. 말 조심해라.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오라, 강령술사여. 한때 네가 섬겼던 힘이 다시 널 필요로 한다.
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제게 죽음은 아무 의미도 없다고.
뭐지? 이제 헛것이 들리는 건가?
저 켈투자드입니다. 역시 제 생각이 옳았군요, 아서스 왕자.
꽤나 오래 걸렸군. 유해가 너무 심하게 부패되었다. 쿠엘 탈라스까지 가는 길을 버티지 못할 것이다.
쿠엘탈라스?
그래, 하이엘프의 태양샘에 담긴 마력만이 켈투자드를 소생시킬 수 있다.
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나?
성기사들이 보관하고 있는 특별한 유골 단지를 훔쳐야 한다. 강령술사의 유해를 거기에 넣으면 오랜 여정도 견뎌낼 수 있을 것이다.
그렇게 해주지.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이번엔 또 뭐지?
주인님을 섬깁니다. 주인님의 뜻을 받듭.
수행사제가 금광에서 금을 채취하려면 먼저 금광의 귀신을 불러내야 합니다.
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
내 목숨을 넬줄님께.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.
이번엔 또 뭐지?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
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
말 조심해라.
내 목숨을 넬줄님께.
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
더러운 배신자. 넌 아버지의 이름을 언급할 자격조차 없어. 우서경께서 너 같은 녀석을 그렇게 아끼셨다니. 넌 명예를 저버리면서 우서경의 이름까지 더럽혔다. 넌 비참하게 죽어야 마땅하다. 이 폐...
이번엔 또 뭐지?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
역병이 퍼진 땅 위에서는 부상당한 언데드 유닛의 생명력 회복 속도가 증가합니다.
말 조심해라.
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 내 목숨을 넬줄님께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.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?
이번엔 또 뭐지?
언데드 건물을 소환하면 역병이 퍼져나갑니다. 죽음의 요새를 제외한 모든 건물은 역병 위에서만 소환할 수 있습니다.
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지금이다, 서리한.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이번엔 또 뭐지?
주인님을 섬깁니다. 거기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.
네,
주인님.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. 어디에
무덤을 소환하면 언데드 부대에 새로운 사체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. 금이 더 필요합니다.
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.
말 조심해라. 서리한이 굶주렸.
주인님을 섬깁니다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번엔 또 뭐지? 말 조심해라. 이제 끝없는 고통을 알게 되리라.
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나약한 겁쟁이 같은. 아, 드디어. 서리하니 굶주렸다.
소환이 끝났습니다. 소환이 끝났습니다.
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
소환이 끝났습니다.
말 조심해라.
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 소환이 끝났습니다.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때가 왔.
구울은 언데드 군단을 위해 나무를 채취합니다.
이번엔 또 뭐지? 괜찮겠군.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말 조심해라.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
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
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.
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
이번엔 또 뭐지? 아, 드디어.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말 조심해라.
소환이 끝났습니다.
이번엔 또 뭐지?
소환이 끝났습니다.
괜찮겠군. 이번엔 또 뭐지? 때가 왔군.
소환이 끝났습니다.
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말 조심해라. 말 조심해라.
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.
이번엔 또 뭐지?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고통을 안겨주마.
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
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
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.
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말 조심해라.
연구 완료.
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이번엔 또 뭐지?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이번엔 또 뭐지? 말 조심해라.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말 조심해라. 서리하니 굶주렸다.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아, 드디어. 아, 드디어.
연구 완료.
도와줘요. 언데드가 돌아왔어요.
이번엔 또 뭐지? 가늠할 수 없는 고통을 느껴보아라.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서리하니 굶주렸다. 지금이다, 서리한. 때가 왔군. 괜찮겠군.
영혼의 향연을 버려야겠구나.
말 조심해라. 때가 왔.
기다리는 것도 지긋지긋하군.
드디어 서리하니 굶주렸다. 괜찮겠군.
내 목숨을 넬줄님께,
이번엔 또 뭐지? 괜찮겠군.
주인님을 섬깁니다.
업그레이드 완료.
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이번엔 또 뭐지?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이제 끝없는 고통을 알게 되리라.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말 조심해라. 말 조심해라. 이번엔 또 뭐지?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 서리하니 굶주렸다.
내 목숨을 넬줄님께.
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.
네 아버지는 칠십 년 동안이나 이 나라를 다스리셨다. 넌 그걸 단 며칠 만에 잿더미로 만들었구나.
정말 꼴사납군 우사. 유골 단지를 넘겨라. 그러면 빠른 죽음을 선사해주마.
이 단지에는 네 아버지 유해가 들어있다, 아서스. 이 왕국이 썩어 문드러지기 전에 한 번 더 폐하를 모욕하려 하는 것이냐?
<laughs> 뭐가 들어있는지 몰랐다. 그래도 달라질 건 없어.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걸 갖고 돌아가겠다. 때가 왔군. 이번엔 또 뭐지? 말 조심해라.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아, 드디어. 말해라, 어리석은 자여. 이번엔 또 뭐지?
아서스, 지옥에 너만을 위한 자리가 마련돼 있길 빌겠다.
영영 알 수 없을 거다, 우서. 난 영원히 살 테니까. 아, 드디어.
아주 잘했다. 이제 쿠엘 탈라스로 떠나라.
아무 말도 마십시오. 당신만 제 말을 들을 수 있습니다. 공포의 군주는 리치왕의 간수로 절대 믿어선 안 됩니다. 제가 이 세상에 다시 돌아오면 자세히 말씀드리죠.